안녕하셨어요. <laughs> 오늘은요, 유월 아, 여섯 번째 네, 수업입니다. 오늘 수업은요, 여름, 뱃놀이, 도라지, 네, 그렇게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일 먼저는요, 제가 부채 들고 있죠. 여름. 여름을 음악에 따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번에도요, 어, 여름을 한 번 더 음악에 따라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는요, 어, 뱃놀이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딪히는 파도소리 잠을 깨우니 들려오는 노아가리 저량도 하구나. 어기야지여차 어야지야 어기야차 뱃놀이가 잔여 만겨차 하에 목을 실어 갈매기도 벗을 삼가 싸워간 가노라. 어기야지여차 어야지야 어기야차 뱃놀이가 잔여. 어야리야 어부야리야 어기야리야. 어야리야 어야리야 다른 날거 명랑대 고향 생각 절로 난다. 어구야리야 어구야리야. 어야리야 어구야리야 차 어구야리야 차 어구야 어구야 어구야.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좀 흥겨운 대신 좀 숨이 차지요? <laughs> 네, 이번에도 뱃놀이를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에 맞춰서 하겠습니다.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딪히는 파도소리 잠을 깨우니 들려오는 노사리 저량도 하구나. 어기야디여차 어야디야 어기야차 뱃놀이가 잔다. 만겨차 하에 목을 실며 갈매기도 벗을 삼가 싸워만 가노라. 어기야디여차 어야디야 어기야차 뱃놀이가 잔다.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어이야디야 한날가 명랑대 고향 생각 절로 난다. 어구야디야 어구야디야. 어이야디야 어구야디야 차 어구야디야 차 어구야 어구야 어구야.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도요. 아, 어, 이번에는 꽃바구니 들고 도라지 캐러 가요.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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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산천에 도라지 한두 뿌리만 캐야도 대바구니도 반지만 해놓나. 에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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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라 난다 지하자자 좋다. 저기 저 산 밑에 도라지가 한들한들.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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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원도 금강산 백도라지 도라지 캐는 아가씨들 손에 쥐도 못 들어졌네. 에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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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라 난다 지하자자 좋다. 저기 저 산 밑에 도라지가 한들한들. 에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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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라 난다 지하자자 좋다. 저기 저 산 밑에 도라지가 한들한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도라지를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에 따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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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산천에 도라지 한두 뿌리만 캐야가 개방이가 반지만 해놓나. 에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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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라 난다 지아자자자 좋다 저기 저 산 밑에 도라지가 한들한들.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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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원도 금강산 도라지 도라지 캐는 아가씨 손에 피도 못 들어졌네. 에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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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라 난다 지아자자 좋다 저기 저 산 밑에 도라지가 한들한들. 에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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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라 난다 지아자자 좋다 저기 저 산 밑에 도라지가 그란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간 나는 대로요. 아, 연습들 해보시고요. 다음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